Let's take it back to a time when we were so much in love, baby. Ooh, yeah.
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자, 여러분, 국내 최대의 패션 행사죠. 서울 패션위크가 시작이 됐습니다. 서울 패션위크의 일정이 다른 도시 패션위크에 비해서 가장 먼저 이제 앞당겨졌었습니다. 디디피에서 주로 열리게 되는 서울 패션위크와 주로 바이어들을 초대해서 브랜드별로 부스를 설치해서 이렇게 물건을 보여주고 하는 이제 트렌드 페어가 또 진행이 됐고요. 오월에 이어서 이번에 두 번째로 열린 서울 패션 로드가 진행이 됐습니다. 오월에 진행한 첫 번째 패션 로드는 그 석촌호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석촌호수를 가운데 두고 뺑 둘러서 산책 로드가 있잖아요. 저녁쯤에 했는데 굉장히 운치 있고 좋았습니다. 저는 당시에 이제 비뮤에트에 이제 땡땡이 옷을 입고 참여를 했었어요. 이번에 열린 패션 로드는 뚝섬 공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서울의 운치 있는 이런 공간들, 거기서 이제 컬렉션이 이루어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공간의 느낌도 느낌이고 패션쇼라는 게 어느 정도 약간 일상 혹은 대중이랑 뭐 조금 떨어져서 약간 그들만의 리그인 경우가 있는데, 사전 신청을 통해서 꼭 입장에서 sitting을 못하더라도 쇼장 밖에서도 구경이 가능해요. 이날 컬렉션한 세 개 브랜드들 이제 옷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스퍽은 실험적인 디테일 그리고 아방가르드한 이런 실루엣을 잘 뽑아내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자, 오프닝 룩 보면은 이제 비대칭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자켓을 입었죠. 그래서 dressy한 버전이면서도 뭔가 이렇게 옷이 해체되고 다시 이렇게 재조합을 하는 그런 식의 아방가르드한 실험적인 패턴으로 이제 주로 옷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늘거리는 이런 소재의 이런 블라우스들 평소에 이렇게 적용해서 입기 굉장히 예쁜 옷이죠. 이 셔링을 이용해서 이렇게 여기를 딱 올려서 그렇지 요걸 조금 내리면은 이제 여기 살도 좀 커버가 될 것이고요. 그냥 티셔츠 같지만 약간 케이프의 형태를 하고 있는 그런 저지 티도 볼 수 있죠. 슬랙스의 허리단이 이렇게 치마 hemline으로 이렇게 옮겨진 걸 볼 수 있고요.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셔링을 통해서 이렇게 좀 풍성한 이런 실루엣을 표현한 거, 데일리한 기본템이지만 여기만의 특유의 감성으로 잘 풀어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번 에프더블유 트렌드에서 말씀드렸던 그 트렌디한 요소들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케이프 형식의 옷들이 이제 많이 보인다고 했는데 역시나 이렇게 항공 점퍼 같은 거를 이제 케이프처럼 변형한 이런 옷을 볼 수 있고요. 자켓의 소매단이나 그리고 요 스커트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벌룬 디테일이 이제 보입니다. 자, 트렌치 코트를 변형한 듯한 셔츠 바지 셋업도 이제 보이고요. 자켓에 이렇게 퐁실퐁실한 요 주머니, 요런 디테일은 비스퍽에서 계속 전개하고 있는 시그니처 아이템입니다. 그냥 전형적인 뭐 트렌치 코트, 전형적인 항공 점퍼에 비해서 아방가르드한 패턴에서 주는 굉장히 그 멋스러운 스타일리시함이 있어요. 뭐 대중적으로 받아들여지기에는 이런 걸 어려워하실 수 있지만 이런 아이템 하나를 내 기본템과 적용을 하면은 사실 굉장히 멋들어지게 옷을 입을 수 있거든요.
비건 타이거는 뭔가 이렇게 살생을 필요로 하는 그런 소재는 전혀 쓰지 않는 브랜드죠. 가죽, 모피 이런 것들을 전혀 쓰지 않습니다. 그만큼 이제 그거를 대체하는 소재를 개발하거나 이제 이렇게 쓰죠. 굉장히 글로시한 소재의 이런 점퍼, 캐주얼한 아이템인데 이 소재에서 주는 그 묘함이 있어서 이 아이템 자체 굉장히 매력 있더라고요. 자, 그리고 곳곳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스타일링도 굉장히 재밌었어요. 자, 요즘 Gen Z들이 많이 입는 이런 트렁크 팬츠 스타일링 소품은 풀숲 아니면 이렇게 바위에 이끼가 낀 듯한 그런 디테일들로 신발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좀 되게 재미나게 잘 엮었거든요. 이번 시즌 비건 타이거가 또 굉장히 잘 풀어냈던 거는 니트웨어예요. 니트웨어의 조직감이 일부 이제 시스루로 처리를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디자인은 심플해 보여도 그 조직감을 달리해서 그 자체만으로 옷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이런 것도 보면은 이 조직감을 달리해서 그 여기만의 패턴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홀리넘버세븐. 홀리넘버세븐은 쇼하기 전에 스트리트 댄스를 이제 선보인다든지 해서 약간 그 스트리트 문화와의 이거를 굉장히 접목을 잘 시켜요. 항상 쇼에서 이런 부분을 항상 선보입니다. 홀리넘버세븐은 레이스 혹은 반짝이 같은 굉장히 이제 dressy하고 여리여리한 그런 소재를 가장 힙하게 풀어낸 브랜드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streetwear, 그 다음에 이렇게 힙한 사람들이 즐겨 입을 만한 그런 아이템들인데 굉장히 이제 dressy한 그런 소재들로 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소재들이 이제 옷뿐만 아니라 스타일링 곳곳에 이제 연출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후드 안에 이렇게 쓴 이런 것도 보면은 되게 섬세한 레이스고, 이렇게 러플이 치렁치렁한 이런 요소들은 좀 feminine한 그런 무드에 더 많이 쓰이는 디테일이잖아요. 하지만 전체적인 looking이 힙하고 영하고 스트리트적인 요소들이 강하죠. 이런 halter neck 베스트고 레이스 소재가 쓰였는데 이렇게 힙하기가 있나요? 이브닝 웨어에 쓰였을 것 같은 이런 소재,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 드레스에 이 팬츠와의 조합 이런 것들이 아주 멋스러운 이런 믹스 매치여가지고 이 룩을 딱 보는 순간 저도 모르게 이렇게 입가에 이렇게 딱 웃음이 딱 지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모델들이 워킹할 때 에어팟을 이제 딱 끼고 이렇게 워킹을 해요. 이런 거 자체가 엠지들의 그 약간 스트리트 문화 그거 자체를 그냥 나타내는 것 같아서 그것도 재밌었습니다. 요즘 뭐 K패션, K패션 그러는데 언론 그리고 대중이 말하는 K패션이 주로 이제 아이돌 패션으로 좀 포커싱 돼 있는 경향이 있거든요. 진정한 K패션은 옷을 창조하는 디자인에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좋은 옷들 전개하고 있는 디자이너와 브랜드들 항상 응원하는 바이고요. 앞으로 이 서울 패션로드 많이 기대하는 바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